안녕하세요. 이번 주는 runyourway 대회가 있어서 서울에 왔는데요. 보시다시피 비가 엄청 많이 와요. 이렇게 맞고 있다 보니까 점점 더 신나지는 것 같아요. 이번 영상은 제주에서 서울까지의 모습을 보여드릴 건데요. 모두 재밌게 봐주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제주도민이 서울로 대회를 나가면 얼마가 드는지에 대한 내용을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비행기만 타면 되는 것이 아닌 이동, 숙박, 대회, 그리고 약속까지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아 피곤한 여정인데요. 영상을 보시면서 제주도민의 어려움 함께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시작합니다.
저 진짜 엄청 초췌하죠? 오늘은 금요일인데요. 퇴근하고 비행기가 아홉 시여가지고 사십 분 정도 달리기 하러 헬스장에 왔습니다. 러닝머신 삼, 사십 분만 타고 바로 공항에 갈 예정입니다. 이제 씻고 공항으로 가겠습니다. 공항 가는 버스를 타려고 버스 정류장에 왔어요. 원래 보통 차 타고 다니는데 오늘은 버스를 타고 공항까지 갈 예정이고 공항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하세요. 공항입니다. 제주공항에 있는 스누피 가든 팝업인데요. 현정이가 제주에 살다가 서울에 살러 갔거든요. 그래서 이거 선물로 주려고 귀여운 감귤 스누피랑 초코맛 쿠키 샀습니다. 현무암 쿠키. 공항에 이십 분 정도 빨리 왔거든요. 이럴 때 꼭 드는 생각이 아, 달리기 이십 분 더 할 걸 막 이런 생각 드는 거 있죠. 여유롭게 공항 도착하는 게 좋으니까 저녁을 못 먹었거든요. 뉴발 대회 패키지에 있던 호박호밥 이거에다가 집에 있는 우유랑 같이 먹으려고요. 잘 넣을 수 있을까? 다 넣었어요. 맛있는데? 프로틴 쉐이크나 뭐 다이어트 쉐이크는 물에 타 먹으면 약간 심심하고 초코 맛이라서 달잖아요. 무가당 두유 같은 걸 넣어서 먹으면 좋더라고요. 이제 김포로 갑니다.
공항에 내렸고 숙소까지는 버스 타고 갈 예정이에요. 안녕하세요. 이십 분 정도 타고 갈 예정이에요. 지금은 열 시 반입니다. 버스 내려서 숙소로 가고 있는데 이번 숙소는 에어비앤비를 해봤거든요. 검색을 늦게 하고 알아보기 귀찮아가지고 호텔, 모텔 이런 데가 너무 비싸서 에어비앤비로 했습니다. 동네가 엄청 조용해서 무서워요. 아무것도 안 보이죠? 도착했습니다. 음, 생각보다 아늑해서 좋은데요. 근데 진짜 아무것도 없는 게 신기합니다. 내일 아침엔 결혼식이 가장 메인 일정인데 결혼식 전에 운동해서 붓기 좀 빼고 가고 싶거든요. 그래서 일찍 일어나야 될 것 같고 결혼식 때 갈 거 미리 꺼내놓고 준비하고 씻고 자면 될 것 같아요. 부모님은 살고 계시고 이렇게 방 한 군데를 에어비앤비로 돌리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정집 느낌도 나는데 약간 이렇게 작게 소근소근 이야기해야 하는 게 불편하다. 저는 이 박을 연박했는데 연박 시에도 짐을 다 정리하고 나가야 된대요. 그래서 짐을 다 풀어놓진 못할 것 같고 내일 필요한 짐만 꺼내놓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을 안 가지고 왔어요. 시계도 끊어졌어요. 내일은 아침부터 엄청 바쁘게 움직일 예정이에요. 목표는 여섯 시에 기상입니다. 이제 잘 거고요. 한 시 십칠 분이네요. 이제 자겠습니다. 안녕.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서울 이틀차 아침에 모닝런 하러 나왔고요. 친구 결혼식 있는데 붓기 빼기엔 달리기만 한 게 없잖아요. 그래서 붓기를 빼러 나왔습니다. 여기 숙소 뒤편에 산이 있어가지고 산을 달리러 왔습니다. 매봉산부터 봉제산까지 가보려고요. 길이 엄청 잘 돼 있거든요. 오늘 이거 올랐다고 내일 대회에 막 근육통이 생긴다거나 허벅지가 아프거나 그러진 않겠죠? 그러면 안 되는데 땀은 많이 나야 돼요. 붓기가 빠져야 되니까.
여기가 이렇게 트여있진 않은데 정상인 것 같고요. 다시 왔던 길 내려가면서 숙소 쪽으로 돌아가려고요. 봉제산 정상입니다. 봉화를 올렸던 곳이라고 하는데 그 봉수대는 없어요. 지금 한 이십오 분 정도 더 뛸 수 있거든요. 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만 가면 되니까 괜찮겠다. 이제 다운힐이니까. 아침 운동을 정말 오랜만에 하거든요. 맨날 해야지 해야지 하고 못 일어났는데 혹시 이렇게 무슨 계기가 있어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아침 운동도 열심히 해야겠습니다. 다 온 것 같아요. 아, 근데 여기 사랑니 뺀 쪽이 계속 욱신욱신한 게, 근데 약을 안 가지고 왔거든요. 이따가 약국 가서 약 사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아프다. 사랑니가 누워있어가지고 째서 뺐거든요. 째서 빼면 원래 이렇게 아픈가? 지금 길을 약간 잃었는데 다행히 시간이 남아서 한 바퀴 돌면 될 것 같아요. 잠겨 있어요. 헐, 그럼 어떻게 돌아가지? 이럴 수가. 다른 길을 또 찾으러 가봐야겠습니다. 그럼 이 어필을 가야 되는 거잖아? 다행히 시내길로 시간 맞춰 잘 나온 것 같고 이제 숙소 가서 씻고 결혼식 복장으로 만나요. 짜잔, 입었습니다. 어때요? 이런 모습 처음이지 않은가? 신발을 두고 왔지만 이거 없으면 잇몸으로 해야 되잖아요. 다행히 이런 플랫 슈즈 같은 게 있어가지고 패션의 포인트는 구두라고 했는데 말이죠. 여기서부터 한 시간 정도 가야 결혼식 갈 수 있어서 전철이랑 버스 타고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그 제가 여기 사랑니를 뺐는데 약간 욱신거려요.
환승입니다.
오늘의 결혼식 주인공인 친구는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친했던 친구거든요. 벌써 한 십 년 된 친구여서 오늘 뜻깊은 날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뻐?
오랜만에 화장 좀 했지? 어, 날 찍고 있었어.
야무지게 챙겨오는 잔든견.
남이야, 결혼 축하해. 생일 축하한다고 할 뻔했어.
Cheers.
짠!
짠. 남이야, 결혼 축하해.
아유, 전철 너무 힘들어. 이거 어떻게 사람들이 출퇴근하면서 다니나 몰라요. 이제 여의도 공원 쪽으로 나갈 겁니다. 지쳤어요. 가만히 서 있는 게 더 힘들었어요. 오늘 불꽃 축제가 있는 날이네요. 와, 사람이 엄청 많아요. 이런 데에서는 약간 쫄보기 때문에 newbalance 팀만 만나고 다음 약속 장소로 가야겠어요. 사람 진짜 많다. 저도 모르게 사람들 많이 가는 쪽으로 가니까 완전 이상한 길로 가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다시 여의도 공원으로 가고 있어요. 서울 오니까 길을 못 찾겠네. 지금 다리도 아프고 졸리고 아, 힘드네요, 서울. 저기 불꽃놀이 하러 가는 한강 쪽은 엄청 사람이 붐비는데 내일은 바로 여기 여의도 공원이 newbalance runyourway 대회로 엄청 붐빌 것 같아요. 와, 이제 내일 뜰 부스들이 준비되고 있고요. 부스를 다 미리 준비하고 있는데 내일 비 소식이 있어가지고 다들 아쉬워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어떡해. 아마 비 오면 부스 운영은 사실 조금 어려워도 좀 멋지게 나는 이 빗속을 헤집고 달린다, 좀 이런 느낌이 나지 않을까 싶은데요. 합정역에 내렸고 이번에 만나는 친구는 중학생 때 친구입니다. 어떻게 보면 제일 오래된 친구인데 오늘 만난 고등학교 친구들 중에 한 명의 친구랑 지금 만나는 친구랑 결혼식 날짜가 같았어요. 근데 그때 제주도에 비가 너무 많이 내려가지고 제 비행기가 계속 연착되고 연착되다가 안 뜬 거예요. 그래서 결혼식을 못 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서울 일정 있을 때 친구들한테 축의금도 주고 못다한 이야기도 하려고 약속을 잡았습니다. 저 라부부가 너무 귀여운걸?
라부부 귀여워?
어, 얘 이렇게 귀여운 것도 달고 있잖아.
이거 내 책이다. 소년 시집이랑 어렵지 않거든? 아, 나 근데 펜이 없네.
내가 빌려올게, 밑에서.
어, 그래? 오케이.
어, 이 개구리 귀엽다. 어.
종종 점심을 같이 먹었던 다른 반 친구 지민을 드물게 따뜻 마음으로 말 나의 청소년기에 드물게 따뜻한 우리 기운.
어, 나 눈물 날 것 같아.
야, 네가 그러니까 난 괜히 그러 감정이입되잖아. 어? 무슨 말인지 알지? 어? 우리의 어?
우리 즐거웠는데 진짜 진짜 나에게 딱 맞는 구절이잖아.
그러니까 우리 완전 아 웃겨. 어.
오늘 요즘 유행하는 무태. 어? 나 잘 어울리지 않아?
너무 잘 어울리는데?
삼십삼만 원.
삼십삼만.
<laughs> 이거 한번 써봐야겠다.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
그런 느낌이야? 아주 이건 좀 웃기겠다. 이거는 약간 그럴 것 같아.
어, 극형이 약간 전신. 어?
어?
괜찮은데?
어머.
어? 뭐야?
이게 두 번째 픽이다.
아.
재밌는 젠틀몬스터가 끝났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음. 어, 예쁜 걸로. 친구랑 이거 토끼 머리띠 쓰고 인생 네컷 찍으러 왔어요. 헤어지고 집에 가고 있는데 천둥 소리 같이 들리는 거예요. 지금 불꽃 축제 하고 있어서 아주 우르르 캉캉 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안 보이네요. 안녕하세요. 엔초랑 고구마랑 고민 중인데 전 과연 뭘 먹을까요? 엔초를 선택했습니다. 이 초코와 안에 있는 초코칩이 먹고 싶었거든요. 숙소 아파트 놀이터에 시소예요. 놀이터에 앉아가지고 아이스크림 먹고 들어가려고요. 집에 들어가기 싫은 아이 같은 마음이랄까요? 이제 집에 들어가면 유튜브 편집도 해야 되고 편하게 있어야 되니까 아쉽잖아요. 그래서 이걸 먹고 들어가겠습니다. 이 초코칩이 먹고 싶었어요. 아이스크림 안에 초코가 끝났어. 이만큼 남았는데. 아이, 전 이 하얀 건 별로 안 좋아하거든. 다음엔 구구콘 먹어야겠다. 집으로 가자. 두 시거든요. 내일 뉴발 대회 있어서 다섯 시 반에는 일어나야 되는데 지금까지 뭐 했냐면 이거 유튜브 편집 끝냈어요.
하차입니다.
아침입니다. newbalance runyourway 뛰러 여의도 공원에 왔습니다. 지난주부터 계속 오늘 비가 올 거라고 하고 있어서 비 올 거라고 예상은 했는데 생각보다 꽤 많이 와요. 약간 쌀쌀해요. 대회장 가면 우비를 입어야 될 것 같아요. 비가 와가지고 대회 준비하시는 분들이 엄청 힘이 빠질 것 같아요. 우리가 열심히 뛰어주고 재밌게 뛰어주면 그분들도 보람차지 않을까요? 비가 갈수록 많이 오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너무 추운데 어떡하지? 언니, 오빠. 저는 A그룹 삼천칠백팔십이 번이고요. 약간 추워서 아마 이 바람막이를 계속 입고 뛰지 않을까 아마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따 출발할 때 날씨를 봐야 할 것 같아요.
하늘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시원한 축복을
와, 어떡해. 비 와가지고 이런 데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당첨된 건데 그때 와요? 따라하려고 했는데 이미 끝났어요. 그 부스들이 다 닫아서 타, 타투 스티커도 못했어. 지금 가는 곳마다 끝나가지고 친구가 비웃고 있어요. 포토월 부스에 왔습니다. 제 이름을 찾아볼게요. 짠. 비가 정말 많이 와요, 여러분. 안녕. 우리 pacer. 안녕, 화이팅. 네, 언니. 사십 분? 화이팅. 이번 대회는 ambassador분들이랑 선수분들이 페이서 메이커를 해주신다고 해요. 빨간색 옷에 사십오 분 pacer분들, 그리고 이렇게 풍선도 달고 다니는데 준비해주셨으니까 저도 열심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사십오 분 pacer를 목표로 가면 유튜브를 못 찍을 것 같기도 하고 나만 따라와. 이렇게 출발선까지 가고 있습니다. 다행히 아까보단 춥진 않은 것 같아. 이미 다 젖었어요. 러너는 이걸 두려워하지 않아. 고등학교 친구랑 같이 나오게 돼서 더 신나고 뜻깊은 것 같아요. 오늘 대회 십 킬로미터 대회가 처음이신가요?
두 번째.
어, 첫 번째 대회는 뭐죠?
어, 첫 번째? 첫 번째 못 꼈는데 기억이 안 난다.
어머, 오빠! 뭐야?
어, 기현아.
뭐야, 오빠 오늘 뛰었어요?
어, 나 오늘 이거 나, 나. 화이팅, 화이팅!
어, 안녕! 그래서 첫 번째 대회 생각하셨나요?
기억이 안 나.
<laughs> 그때 몇 분 나오셨어요?
그때 한 시간 팔 분?
어, 오늘의 목표는?
오늘의 목표는?
완주.
그래, 완주.
<laughs> 안 다치고 화이팅!
안 다치고 화이팅!
가자!
아!
그치? 있지?
생각보다 안 더워서 우비를 벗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엘리트 그룹도 있고 A그룹, B그룹, C그룹 이렇게 총 네 개의 그룹이에요. 갔나? 하나도 보이지 않습니다. 제 시야. 안녕하세요. 이제 이번에는 A그룹 뛸 차례인 것 같아요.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가는 거야.
좋아.
가는 거야.
좋아. 유에스에이 가는 거야. 좋아.
가는 거야.
오, 사, 삼, 이, 일,
은지 언니.
어, 기둥
어, 안녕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너 제주도 바로 가는 거야?
네, 오늘 내려가요. 칠 점 사 킬로미터 정도 왔는데 더워서 바람막이를 벗었습니다. 모자를 안 쓰니까 눈이 아파요. 비가 눈에 들어가요. 지금은 사삼구? 에, 너무 빠르다. 사오공으로 가는 게 목표예요. 궂은 날씨에도 응원해주는 러쉬입니다. 감사합니다. 비가 이렇게 오는데 응원이 오늘은 진짜 힘들 것 같아요. 아, 여기 오르막이다. 감사합니다. 와, 엘리트 선두. 바로 이제 이어서 선두 그룹도 들어옵니다. 서강대교를 달리고 있습니다. 아, 스톤 그룹 갑니다. 저들은 좋겠다. 이제 곧 끝나서. 감사합니다. 오 킬로미터 반환했고 사오공으로 맞춰가려고 한 거 좀 빨라져서 아마 사사공 할 수 있을까요? 아, 힘든데. 육 킬로미터 사사공 화이팅! 반대쪽에서 친구 찾고 있는데 안 보이네요. 사람이 너무 많아졌어요.
칠 킬로미터 사사공. 약간의 uphill이 끝나고 다운이. 아. 더운 것보다 난 것 같아요. 힘든 건 똑같아요. 아. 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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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은 제주엘씨 언니 기다리고 있고 제 친구도 기다리고 있고 제주엘씨 오빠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곧 올 때가 됐는데요. 아, 비가 점점 거세지고 있습니다. 아니, 기다려도 계속 안 와서 이거 놓친 거 아닌가 싶은데 사람이 진짜 많이 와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이제 남자분들 많이 오셔서 제 키가 잘 안 보여요. 감사합니다. 메달 받았습니다. 한 시간 넘는 시간 되니까 이제 완주자분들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앞에 병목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데오티슈, 포카리 스웨트, 마랑드 사이다. 감사합니다. 와, 빵 이것도 줬어요. 간식까지 챙겨주는 꿀 해자 대회. 막상 또 뛰니까 약간 아쉬운 거 있죠. 항상 대회 때마다 드는 생각은 훈련을 열심히 하자. 아, 지금 비가 다시 많이 내리고 있어가지고 약간 춥거든요. 그래서 빨리 가야겠어요. 어우, 추워 추워. 아, 너무 추워요. 부스 이벤트들이 정말 많은데 아, 너무 춥고 일행 있으니까 또 못 즐길 것 같거든요.
아, 춥겠다. 그, 어, 빨리 그, 체온 조절해, 빨리.
<laughs> 감사합니다, 오빠. 오, 추워요. 어, 오빠 제 우비 드릴까요? 짐 정리를 마쳤고 몸도 약간 따뜻하게 녹여서 밥을 먹으러 갑니다.
경기도 광주에만 파는
어, <laughs> 어머, 걸즈 오더라? 맞아, 맞아.
삼 일.
아, 맛있겠다. 어, 실라이. 어머, 귀여워.
복숭아 주스.
놀라울 정도로 비가 그쳐가지고 비가 왔던 날씨 같지도 않아요. 약간 쌀쌀하기도 했는데 쌀쌀하지도 않고 딱 좋은 것 같아요. 가을 느낌이 납니다. 대회가 끝난 곳은 모든 부스들이 다 납작해졌어요. 날씨가 너무 아쉽다. 비 왔었더라도 다들 즐겁게 달리기는 했거든요. 왜냐하면 처음에 젖는 것만 조금 싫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젖어버리면 아이 뭐 젖었는데 그냥 뛰어. 오히려 더 신나게 달렸거든요. 재밌게 적당히 잘 뛴 것 같습니다. 근데 훈련 좀 해야겠어 진짜로. 사십칠 분이 뭐니. 어머. 아이고, 이제 곧 천천히 와서 뛰어왔습니다. 저의 애착 가방 이제 버스 타고 공항으로 갑니다. 아까 점심을 약간 조금 먹어가지고 배고픈데 공항 가서 허기를 달래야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환승입니다. 환승입니다. 하차입니다.
아니 김포공항 내렸는데 제주로 가는 비행기를 끄는 줄 알고 막 급하게 왔거든요. 지난주 비행기랑 헷갈려가지고 비행기를 안 끄는 거예요. 버스에서 급하게 예약 다시 했고 여덟 시 반쯤 꺼여서 배고프니까 김포몰 가서 밥을 좀 먹으려고요. 아니 비행기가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김포몰에 뭐가 맛있을까요? 이거 일 인도 되는 부대찌개 맛있겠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부대찌개거든요. 아주 발걸음이 가볍습니다. 저렴한 게 더 나온 것 같아가지고 근데 이게 더 저렴해서 여섯 시 반 거 바로 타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바로 들어가면 되겠다. 밥 안 먹고 바로 제주 갑니다. 완전 반값에 했네. 공항에 잘 들어왔습니다. 먹으려고 했던 부대찌개는 못 먹었지만 집에 오리고기 있다 그래가지고 집에서 저녁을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비행기도 저렴한 거 잘 끊어서 다행이에요. 바로 이렇게 줄 서서 갑니다. 이륙하기도 전에 잠들었다가 거의 다 와서 깼어요. 하루가 피곤하긴 했나 봐요. 여러분, 이번 영상 제주에서 서울까지 대회를 나가면 도대체 얼마가 들까 컨텐츠 잘 보셨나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기도 하셨고 특히 해외 대회들도 많이 궁금해 하셨는데 나중에는 해외편도 만들어 볼까 봐요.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집에 갈 땐 엄마 찬스로 엄마가 데리러 오십니다. 집에 갈게요. 안녕.